재수생의 아침을 여는 한 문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녹은 쇠에서 나서 바로 그 쇠를 먹는다라고 했는데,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녹이라고 하는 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? 녹은 당연히 마이너스죠. 녹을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? 녹슬다 할 때 녹이잖아요. 녹슬다. 그죠? 녹슬다 할 때 녹이야. 근데 이 녹이 다른 데서 바깥에서 오는 게 아니라 쇠, 이거 자기 자신이라는 얘기거든요. 자기 자신. 자기 자신의 몸에서 나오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? 금속 표면이 녹슬게 되는 거잖아. 녹이 딴 데서 오는 게 아니라 금속 자체가 녹슬어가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녹은 분명히 쇠에서 나오는데 쇠에서 나온 그 녹이 나중에 어떻게 돼요? 그 쇠를 삼켜버리게 되죠. 내 자신에게서 나오는데 그것에 의해서 내가 먹힘을 당하는 거잖아요. 그죠? 무서운 일이죠. 여기서 말하는 녹이라고 하는 거는 나태함이랄지 안일함이랄지 관성이랄지 게으름이랄지 이런 거거든요. 그게 다 외부에서 온 게 아니라 내 자신이 만든 거고 내 안에 있는 거잖아요. 그쵸? 그게 밖으로 나왔을 뿐인 건데 처음에는 한 번뿐이거나 처음에는 약한 방식으로 오지만 녹이 처음부터 녹이 어마무시하게 큰 녹이 만들어지는 건 아니잖아요. 처음에는 눈곱만한 녹으로 시작하는데 그게 손톱만해지고 그게 손바닥만해지고 결국엔 내 몸 전체를 뒤덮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시작은 아주 작은 크기로 별것 아닌 것처럼 사소하게 생겨나는 이 부정적 요소가 내 안에서 나온다는 게 중요하고 내 안에서 나온 게 나 자신을 삼켜버린다고 하는 무서운 현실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6평 직전에 이런 마음가짐, 그리고 수능 때까지 이런 마음가짐을 가진다면은, 즉 항상 경계하고 나 자신에게서 생겨나는 나태함이나 뭐 이런 관성이나 이런 것들, 사소한 것들을 용납하지 않는 그런 자세, 그게 이제 필요할 것 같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하루 나 자신에게 스스로 돌아봤을 때, 그죠? 고쳐야 할 점들이 아주 사소한 거, 지나칠 수 있었던 거, 그런 것들을 하나씩 점검해 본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제와 마찬가지로 법구경이 나온 이야기고요. 해남사판으로 보면은 178쪽에 번역본 나와 있는 거 그대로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하루 스스로 녹이 생기지 않도록 깔끔한 표면, 빛나는 표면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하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녹 없애는 하루를 보냅시다. 감사합니다.